자, 이번 주는 미국에서 빅테크들의 실적이 있습니다. 애플, 메타, 뭐 구글, 아마존 등등등등 여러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이 기업들이 모두 다 쓰는 게 바로 반도체입니다. 근데 반도체는 지금 우려에다가 트럼프 리스크까지 같이 또 있는 상황이어서 이게 어, 어떻게 우리가 가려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두 분 통해서 아이디어 얻어보죠. 신한투자증권의 정석현 피비님 그리고 경제 유튜버이자 작가 알머리 제이슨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미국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정말 무섭게 계속 이어질 텐데 좀 미국 빅테크들의 실적은 반도체 업황에 대한 우려와 다르게 잘 나올 수 있을까요?
그 부분은 <laughs> 뭐 알고 있으면은 제가 뭐, 뭐 이미 샀겠죠. 이미 샀겠지만
아,
그렇네요.
사실 이 부분은 뭐 우려랑 다르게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 꽤 깔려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이제 사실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이 안 나왔었던 거라기보다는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 속에서 어, 상상 이상으로 더 잘 나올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장의 컨센서스가 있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부합하지 못했었던 것뿐인 거지 뭐 실적이 꺾였다거나 많이 막 하락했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우려가 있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실적 자체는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긴 합니다.
네.
다만 이제 그 주가에 영향을 줄지 안 줄지는 이 역시 이번에 삼 분기 컨센서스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 네.
음.
아직은 조금 들어가기 전에는 좀 조심스럽게 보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실적은 뭡니까? 피비님이? 딱 하나를 꼽자 그러면.
그 이제 뭐 빅테크 실적에서 가장 아, 한 기업을
빅테크 실적에 대해서. 음, 딱 한 기업을 꼽자면. 음.
네.
뽑자면 한 기업을 뽑자면
<laughs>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무래도 지금 실적을 앞두고 있었을 때 가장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제 아이폰 십육이 공개가 된 이후에
음.
네.
이게 판매량이 얼마나 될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라서 삼 분기 이번에 실적 발표보다는 사 분기랑 내년 초 이제 나오는 실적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서 이 애플 같은 경우는 조금 제쳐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이제 담당하고 있는 뭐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나 이제 애저에서 이제 뭐 광고 이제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얼만큼 성장을 했는지, 그 전에 있었던 부분의 약화점이 잘 보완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두고 지켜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아무래도 이미 기대치가 너무 많이 올라와져 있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그걸 따라가 줄 수 있을지는 좀 어렵게 저희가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미국 대선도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으니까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관세를 그냥 높게 매겨서 해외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을 그냥 미국에 들어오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번 대선 결과에 따라서 만약에 트럼프 정권이 다시 들어서게 된다면 국내 반도체 기업들 좀 예의주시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도 좀 궁금한데요, 작가님.
네, 어, 일단 이제 두 명의 대선 후보가 있고 어느 쪽이 당선되는 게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 유리할까를
네.
음.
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저는 요즘 반도체 주가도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자신감이 빠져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국의 반도체에 유리한 대통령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랑 생각이 똑같으시군요.
저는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의 어떤 정치가 굉장히 부러운 것 중에 하나가 자국의 이익이, 이렇게 자국의 이익에 대한 핵심적인 그 스테이크가 있으면은
네.
음.
초당적으로 협력을 결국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 편가르기를 갑자기 멈추고 똘똘 뭉쳐서 외부의 적과 싸우기 위해서 내부 결속을 해요.
음.
그게 지금 공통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게 중국 때리기거든요.
중국 때리기.
음.
특히 중국의 반도체 패권을 이제 높이기 위해서 중국이 노력하는 것에 있어서는 미국에서 초당적으로 어 말하자면 막기 위해서 노력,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런 점에서 보면은 한국 반도체는 미국의 정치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가 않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반대로 한국 반도체에 불리한 미국 대통령이 있는지라고 보면은 저는 아무래도 트럼프를 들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이 형님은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예측 못해요.
네, 아무 말이나 막 하시잖아요.
럭비공이잖아요. 아무 말 막 해요.
네.
네.
아무 말이나 그 예전에 트위터에서 한번 올리면 그 다음날 우리나라 증시가 막 박살나는 경우도 있고,
어.
휘청나고.
어, 기업 측면에서의 대응도 마찬가지예요. 워낙에 계속해서 이제 손바닥 뒤집듯이 말을 바꾸거나 이제 그 예상치 못한 발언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기업 입장에서도 대응하기가 힘든 건 마찬가지거든요.
음.
음.
어찌됐든 우리나라의 업력이 긴 기업들은 그동안 잘 대응을 해왔기 때문에 이 그 수출도 계속 유지하고 경쟁력을 유지를 해왔다면은 대응하기 어려운 측면에서는 확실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더 난이도가 높지 않을까.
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트럼프가 그래도 좀 합리적이지 않아요? 바이든처럼 앞에서 웃으면서 좋은 아저씨처럼 했다가 뒤에서 이렇게 쫙 빼가고 뒤통수 치고 이거보단 낫잖아요.
네. 그, 그런 점에서 이전에 한번 이 굉장히 어려운 이 정치 지도자를 만나봤다는 점이 그나마 우리
음.
음.
기업들이 좀 어, 뭐랄까 반면교사 삼는 게 있을 거기 때문에 약간은 네, 대응력이 높아지진 않았을까라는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학습 효과가 있다. 음. 음.
어. 어찌 보면 백신을 한번 맞았기 때문에 조금 더 대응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편할 거다 이렇게 말씀 주신 것 같은데 피비님도 좀 동일한 입장이신가요?
네.
해리스가 더 유리하다?
맥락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자, 이제 가져온 자료 중에 하나인데 이제 해리스가 당선됐을 때, 그다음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이걸 가져왔거든요.
네. 음.
사실 뭐 제가 제목에는 뭐 한 반도체는 해리스가 유리하다 이렇게 써놨지만 이것도 역시 제이슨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교적인 차원의 문제인 것 같고,
네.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그렇죠?
그쵸. 어차피 제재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음.
음.
다만 그 제재의 방법이 어떤 방향이냐에 따라서 다른 건데, 이제 해리스 쪽 같은 경우에는 미국 반도체법을 들 때 이제 국내 이제 그 해리스 입장에서는 국내인 거죠. 미국 국내에 반도체 공장을 지을 수 있도록 이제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세계 반도체 기업들이 이쪽에다 공장을 지으면 우리가 보조금을 대줄게 라는
네. 음.
음.
형태의 이제 당근책으로 좀 더 갔다면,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런 거 굳이 우리가 뭐하러 신경을 쓰냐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최근에 발언을 실제로 했어요.
네.
해리스 측에서 이제 말했었던 이런 반도체법 같은 게 굳이 필요한 게 아닌데 보편적 관세만 매기면 어차피 알아서 그냥 들어와가지고 공장 짓고 자기들이 관세 피하려고 들어올 건데 뭐하러 돈을 쓰냐 뭐 이런 식으로 좀 강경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영향을 받을 때 역시 이제 해리스보다는 트럼프의 조금 강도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음. 네. 음.
음.
그러면 이렇게 트럼프가 계속 관세 때리기 정책을 민다고 했을 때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면 우리나라의 세계 자유무역 협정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수출이라든지 뭐 무역이라든지 이런 데에는 작가님 큰 타격이 있을까요?
타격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렇게 타격이라는 게 사실은 어, 정치적인 이슈들도 있지만은 경기 측면이 저는 오히려 좀 더 걱정돼요.
음. 경기 측면?
아무래도 네네.
음.
특히 이제 금리 인하를 지금 할지 말지 투자자들은 다 금리 인하하기를 막 이렇게 눈 반짝반짝거리면서 기다리고는 있는데, 사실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게 경기가 안 좋아질 거를 대비하, 그러니까 안 좋아지거나 안 좋아질 걸 대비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까지 이제 솔직히 호황이 왔었는지 모르겠는데
네.
음.
불황이 오는 거를 대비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음.
어.
저는 이제 그 부분이 대선이나 그런 이제 그 미국의 정책적인 변화보다도 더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거 어떻게 대비해야 돼요? 만약에 관세를 막 많이 부과를 했어요. 그러면 반도체 수출 어려워지잖아요.
많이 어려워지죠.
그렇죠? 그러면 저희는 앞으로 반도체 산업은 좀 덮어둬야 되는 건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러, 그렇게까지 이제 확정적으로 얘기하기엔 조금 조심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제 관세가 늘어나게 되고 이런 부분이 있다 보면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해리스보다도 이제 미국 자체의 그냥 경제 성장에 좀 더 초점을 맞, 맞추고 있는 대통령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유무역보다는 보호무역주의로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는 해리스보다도 트럼프의 뭐 당선율이 높아질 것 같다라는 예측도 되게 높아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좀 대응하기 위해서 반도체 기업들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반도체 기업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업이 지금 아무래도 수출단에서 조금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게 공통적인 의견인 것 같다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네.
음.
이 플라자 합의는 뭐예요?
어, 플라자 합의라고 하면은 이제 일본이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미국과 이제 협정을 맺었었던 부분인 건데, 제가, 제가 자료를 가져왔었던 부분이 이 사진이 플라자 합의 당시에 이게 플라자 호텔이라는 곳에서 뭐 미국이랑 영국이랑 일본이랑 다양한 나라들의 이제 수장들이 모여가지고 합의를 거친 거예요.
네. 네.
이게 왜 나왔냐면은 당시 이제 뭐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사실 첨단 산업이 당연히 반도체 산업이었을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 당시에 미국에서 점, 시장 점유율이 거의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근데 이게 점점 일본의 이제 그 경제 성장을 위해서 일본 수장들이 고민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겹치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는 일본 같은 경우에 좀 중공업 위주, 예를 들면 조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두각을 나타내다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구조조정을 이제 대규모로 진행을 하게 되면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일본의 이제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올라오고 있는데 요때 이후로부터 이제 미국이 위기감을 느끼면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이제 대규모로 뭐 예를 들면 뭐 환율 시장에 아예 직접적으로 개입한다거나 아니면은 반도체 사업을 영위함에 있어서 일부러 일본 기업들을 악의적으로 이제 악의적으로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좀 강도 높게 조사를
음.
음, 음.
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제재가 들어가고 엔화의 강세가 시작되기 시작하면서 일본 기업들이 이제 점점점 반도체 기업들의 그 시장 점유율을 꺾이게 되는 합의점을 만든 게 이제 이 플라자 합의, 천구백팔십오 년도의 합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합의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맨 아래에 하늘색 선 보이시나요?
네. 네.
저 하늘색 선이 이제 우리나라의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인데
음.
오.
천구백팔십오 년대까지만 해도 그냥 영 퍼센트였어요, 사실. 근데 이때부터 한국이랑 대만이 일본이 놓고 있었던 반도체 시장의 점유율을 야금야금 먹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네.
지금의 이제 디램 시장을 중국이 저가 공세로 이제 먹어가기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나라랑 대만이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그 시장을 석권하기 시작하면서 사실상 나비 효과로 우리나라가 성장하게 된 계기가 이제 플라자 합의다라고
오. 음. 네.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찌 보면 지금 미국과 중국의 갈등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흔들리기보다는 잘 기회를 찾아내면 오히려 나비 효과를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거네요.
우리나라가요?
우리나라는 아닌가요?
이번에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이번에요.
어, 이번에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면 그건 긍정적인 영향보다는 부정적인 영향에 가까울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똑같은 상황인 거거든요. 사실 뭐 플라자 합의처럼 이렇게 강제적으로 뭔가 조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제재 수위를 높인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강제적인 조치는 없었지만 일단 시장 자체에서 중국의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이런 부분에 있었을 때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으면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음,
요 다시 한번 가져온 자리를 보시면은 이 globally 이제 디램 시장에서 중국이 얼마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냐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웨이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 년 만에 거의 네 배 가까이 성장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레거시 반도체 쪽에서는 중국의 비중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건 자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에이치비엠 같이 고부가치 상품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이제 두 번째 그래프에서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서 수출 비중이 우리나라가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게 에이치비엠 같은 고부가치 상품의 매출단이 높아지고 있다는 걸 반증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사실 우리나라는 이 부분에서 살 길을 찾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조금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메모리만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추후 먹거리를 살 이제 가져가기 위해서는 또 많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고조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불확실성 속에서 국내, 어, 반도체 산업은 좀 타격을 받아갈 수 있다. 그러면 결국은 우리나라가 좀 자립할 수 있는 요소를 찾아가야 한다라는 건데 작가님은 이에 대해서 저희가 자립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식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어, 일단 <laughs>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기다려야 된다?
저는 오히려 지금 조선업 관련해서 조선업의 지금 현재에서 반도체 산업의 미래가 살짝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오.
왜냐하면 조선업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그러니까 반도체는 원래 중국이 그 직접적인 경쟁 상대는 아니었는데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지금 굉장히 많이 따라온 지금 이제 경쟁 관계에 있는 그 산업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조선업 보면 주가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왜냐? 그냥 업황이 좋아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 경쟁을 하, 하려고 치고 들어올 수는 있지만 반도체 산업 자체의 업사이클이 돌아오게 되면은 그냥 중국도 해피하고 우리나라도 해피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렇게 되-, 사실 우리나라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 호황 때 돈을 잔뜩 벌어놓고 그걸로 시설 투자해가지고 헤게모니를 더 이제 단단히 가져가고 그, 그런 어떤 패턴을 가지고 꾸준히 해왔는데 지금은 그런 총알을 장전할 수 있는 업사이클이 오지 않은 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뭐 경쟁이나 뭐 그런 것도 당연히 이제, 어, 위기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일단 당장 급한 거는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에 예전에 왔었던 그런 업사이클이 좀 돌아와줘야 되는 그 부분이 제일 좀, 어, 지켜봐야 될 포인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결국은 반도체 업황의 피크이냐 아니면 조금 더 장기적으로 가려면 새로운 upside를 찾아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걸까요?
네네. 지난번에 이제 반도체가 겨울인가 아닌가 가지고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반도체의 겨울은 여태까지는 끝난 적이 없었고 오히려 에이아이라고 하는 굉장히 뜨거운 횃불이 한 겨울의 한복판에 지금 이제 활활 불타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특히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잘해왔던 레거시 반도체의 업황이 좀 돌아서는 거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 저는 거기에 대한 힌트를 개인적으로는 에이아이 피씨라든지 그런 디바이스가 새로운 이제 형태의 디바이스가 나오는 것들이, 어, 좀 앞으로의, 어, 반등의 불씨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에이아이 피씨요?
네, 저도 그 정확하게는 몰랐는데 에이아이 스마트폰이 그 지금 이천십, 이천이십삼 년부터 한 사 년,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한 열한 배 정도 증가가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인가 그때부터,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그쯤부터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의 디바이스가 에이아이 기반 디바이스로 바뀔 것이다.
음.
그럼 그런 거에 대한 교체 수요가 어느 정도는 찾아올 수가 있거든요.
음.
그게 어디까지 효용 가치가 있는지, 소비자들이 이게 쓸만한 건지 바꿔야 되는 건지에 대한 이제 기준은 지금 빅테크 산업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지켜보게 될 것이고, 만약에 이런 에이아이 디바이스로 바꿔야 할, 어, 명분이 생긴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해오던 반도체도 다시 한번 볕, 볕들 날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반도체 시장이 앞으로 더 나아가려면 칩 생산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들어갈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한 거잖아요.
네.
뭐 에이아이 피씨라든지 에이아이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에이아이 칩 관련한 수요도 늘어날 테니까 그에 따른 뭔가 대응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접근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반도체 시장이 조금 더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된다면, 조금 더 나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증시 상황도 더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도 좀 기대가 되는데, 사실 삼성전자가 떨어지면 코스피도 같이 떨어지고 삼성전자가 좀 올라줘야 코스피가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시총 일 위 기업일 수밖에 없으니까.
네, 그니까요. 만약에 반도체, 국내 반도체 업황이 조금 더 개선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코스피도 좀 박스권을 뚫고 더 올라갈 가능성 당연히 있겠죠?
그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 이제 반도체 기업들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제 모멘텀이 많이 확산이 된다면 당연히 코스피가 박스권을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겠죠.
네. 네. 음.
오겠지만 이제 아까 전에 제이슨 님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나라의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려면 그 반도체가 들어가서 실제로 얼마만큼 수익성 있는 사업 모델에 도입이 되느냐가 가장 관건인 것 같아요.
음.
이건 지금 국내 기업 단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엠 세븐 기업들이 각각의 이제 각각의 기업들이 지금 에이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각자 기업마다 어떤 사업 모델을 가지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돈을 찍어낼지를 명확하게 가져가고 있을 거예요.
네.
사실 지금 뭐 시장에 공개된 정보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이게 완벽하게 공개가 되고 아 이게 진짜로 돈이 되는 사업 모델이다 라는 느낌이 왔을 때부터 저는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사실 지금 반도체라는 게 뭐 소비 사이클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이제 기존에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반도체 피크 아웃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그 가장 공통적인 기저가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 버블이 찾아왔을 때도 살짝 이런 느낌처럼 그냥 꿈을 먹고 쫓아가다가 나중에 꼬꾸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에서 많이 오잖아요.
음.
그런데 사실 지금 오고 있는 이 사이클은 예전 사이클이랑은 많이 달라요. 왜냐하면 예전 사이클 같은 경우는 소비 중심으로 이뤄낸 사이클이었다면 지금은 아직 소비가 시작이 되지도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수익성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이 나오기도 전에 투자 사이클 단에서 반도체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이게 에이아이 투자에 필요한 이제 고매형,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구동하기 위해서 전력이 필요하니까 에이아이 전력 설비가 필요하고, 전력 설비를 투자하기 위해서 에너지원이 많이 필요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투자 사이클이 일어나지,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시작인 거지, 비엠이 제대로 구, 이제 구축이 된 다음에 수익성에서 뭔가 괄목할 만한 성장이 있어야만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 할 것이다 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개인적으로 좀 희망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뭔가, 어, 소비 사이클이었다고 한다면 지금까지의 사이클은 투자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이제 소비가 시작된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작가님, 저희 십일월에는 코스피 조금 더 반등할 수 있을까요?
그게 <laughs> 제가 달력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네. <laughs> 네.
그 보여주실 수 있나요? 달력에 이제 십일월, 그러니까 십일월 보름 이후까지는
네.
음.
안심할 수가 없더라고요. 일단 제일 큰 게, 어, 십일월 육일, 그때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육 일에 누가 대통령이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아. 네.
근데 그러고 나서 그 한숨을 돌리냐? 십일월 팔일 금요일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내린지 아닌지를 또 발표를 합니다.
음.
그것도 확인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에는 어, 원래 우리나라가 선물 옵션 만기일이 둘째 주 목요일이고 이 미국 파생 만기일이 셋째 주 금요일인데, 지금 금요일부터 십일월이 시작이 되다 보니까 옵션 만기일이 십사일이고 미국 파생 만기일 확인하는 게 십오일이에요.
네.
그래서, 어, 십일월의 셋째 주까지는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네요, 진짜.
네. 그리고 이제 그 저뿐만 아니라 투자자분들이 그걸 다 달력을 보고 계실 거고, 그러면 그런 관망 심리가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보면은 어찌됐든 십일월 중순까지는 뭔가 사람들이 구체적이고 용감한 액션을 취하기가 좀 꺼려지지 않을까, 저는 그게 좀 우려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 거기에 금리, 또 옵션 만기일까지 십일월에 여러 가지 일정들이 지금 시장의 불확실성을 가득 채우고 있다 보니까 적극적인 투자보다는 다들 관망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면 투자가 참 어려워질 것 같은데 수급도 많이 안 들어오고요. 이럴 때는 저희가 반도체보다는 다른 뭐 바이오라든지 오늘 좀 잘 나가는 이차전지라든지 이런 쪽으로 눈을 돌리면서 조금은 반도체 쪽은 내려놓자 이렇게 접근을 해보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많이 떨어지긴 했잖아요. 이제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거기에 이제 공급하고 있는 소부장 업체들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제가 봤을 때 그거를 bottom fishing하기 위해서 저가 매수를 들어가는 건 상당히 위험하다.
네. 네. 음. 아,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가 아니라는 생각은 들어요.
<laughs> 네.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건 어쨌든 간에 수익성이 있는 모델이 잡히게 되면 반도체가 다시 한번 반등할 거라는 거지, 그게 꼭 십일월, 십이월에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음.
왜냐하면은 그런 게 구체적으로 만들어지려면 이미 나왔어야죠.
음. 네.
엠 세븐 기업에서 돈을 찍어낼 수 있는 명확한 모델을 이미 출시를 해놓고 이제 상용화할 거예요 라는 얘기가 나와야만 이제 증시가 가는 건데, 아직은 굉장히 시기상조다.
네. 음.
그리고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리스 대통령도 그렇고, 아, 해리스 대통령이라고 하면 대, 대통령 후보도 그렇고, 이제 <laughs> 트럼프 대통령 후보도 그렇고, 어떤 분이 당선이 되든 간에 반도체 업황 자체에 대한 제재가 들어가는 건 사실이에요.
어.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 단에서 어떤 기업이 살아남을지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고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십이월 산타랠리를 끼고 시작하면서부터 조금씩 이제 관찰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당장 뭔가 들어가야 한다면 어떤 대통령이 되든 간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들, 뭐 바이오라든지, 뭐 예를 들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이제 약가 인하 같은 것들도 이루어질 거고, 이제 해리스가 된다고 하면은 이 바이오 제약 기업에 대한 알앤디 투자가 확대되는 것처럼 어떤 대통령 후보가 당선이 되든 간에 갈 수밖에 없는 섹터를 지금 담아야 되는 거고, 반도체는 그 이후에 담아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트럼프 후보랑 해리스 후보의 교집합을 찾아야 할 시기지 지금 당장 반도체를 보기엔 아직은 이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의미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laughs> 네. 작가님도 이에 동의하시나요?
어, 부분적으로는 동의를 하는데 특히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부분도 좀 고민이 돼요.
네.
뭐냐면은 바이오가 이천십육, 십칠 년 요때 랠리를 한번 크게 줬었고, 근데 그때의 그 주가의 꼭지점이, 꼭지점을 트럼프가 만들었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무역 전쟁이 심화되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 쪽도 주가가 꺾이기 시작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좀 안 좋은 기시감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 측면에서 대부분 관망세를 펼치다 보니까 바이오가 반사, 그러니까 수급적인 반사이익을 얻은 건 맞아요.
네. 네.
근데 그만큼 많이 오른 상태에서 지금은 약간 보유자들이 더 즐거운 상황이지 신규 진입을 하실 분들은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있거든요.
오. 음.
그리고 바이오가 특히 이제 수혜를 입는 중요한 그 element 중에 하나가 금리 인하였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하가 우리가 그 주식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해피하게 쭉쭉쭉쭉 떨어지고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음, 그럴 수 있겠네요.
특히 이제 그런 그 재정 적자를 뭐 더 키운다는 얘기도 있고, 그럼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바이오도 신규 진입을 할 때는 방망이 짧게 잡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특히 이제 지금처럼 수급 자체가 좀 그 얕은 상황에서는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금리 인하의 이 시기가 쭉 이어질 수 있을지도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바이오 쪽도 신규 진입은 살짝 어려운 상황, 그냥 시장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앵커님. 저는, 저는 그냥 네, 두 손 두 발 다 들고 저도 지켜보는 <laughs> 포지션으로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 네. 음.
아무래도 말씀 주셨던 것처럼 십일월에 워낙 일정들도 많고 연말을 앞두고 불확실성이 점점 커지다 보니까 진짜 말씀 주신 것처럼 십이월에 산타랠리 그때까지 좀 기대를 해보고 지금은 좀 쉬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 열어보면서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피비님 어떤 한마디 준비해 오셨을까요?
네, 제가 준비했었던 한 줄 평은 이제 반도체 랠리 적자 생존의 세상이다 라고 이제 한 줄 평을 썼는데, 뭐 이미 딱 보이지 않습니까?
네. 오. 네.
주가 자체가 향방이 너무 많이 달라요.
음, 맞아요.
지금 예, 저희 지금 대장주라고 보고 있는 그 양대 산맥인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의 주가 향방이 너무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서로 다 엇갈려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엔비디아에다가 그 메모리를 공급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지금 사실 저희 우리나라 이제 시총 일 위에서 오 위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굉장히 큰 기업들조차도 주가를 이제 휘청이게 만들고 있는 이 상황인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많은 리포트에서도 보셨다시피 사실 상황이 쉽지 않아요.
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잠깐 반등을 보인 거는 이제 엔비디아 측에서 마이크론이랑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이제 공급 차질 우려에 따라서 삼성전자도 조건부로 승인을 했다라는 그 뉴스 때문에도 많이 오른 것도 있지 않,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이제 예비적인 측면이고 메인 공급사는 어차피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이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당분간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을 계속 보여줄 거예요.
네. 네.
지금 뭐 오늘은 저렇게 큰 종목이 이 퍼센트나 올랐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이미 뭐 지금 일 개월 기준으로 봤을 때 이미 쉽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미 가고 있었던 건 계속 갈 수밖에 없다.
네.
다만 이제 삼성전자가 거기서 어떤 향방을 가지고 살 길을 찾아 나가느냐가 삼성전자만의 살 길을 찾기 위한 향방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 줄 평을 썼습니다.
음. 반도체도 반도체 다 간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기업별로 얼마나 자립할 수 있냐 이런 것들을 따져보면서 옥석 가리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작가님은 어떤 한마디 준비해 오셨을까요?
네, 저의 한마디는 어, 대선 결과 확인 전까지는 그냥 쉬자.
아, 그냥 쉬자.
그러니까 네. 정희빈 같은 그 프로 투자자분들은 쉴 수가 없어요.
네.
뭐든 계속해서 투자에 어떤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되고 종목을 고르셔야 되는데, 저희 같은 아마추어들은 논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쉴 수 있을 때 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아마추어 투자자들의 특권이고, 그런 부분에서 너무 이렇게 초조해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맛있는 거 먹고 단풍놀이 좀 가고 이제 롱패딩 쇼핑도 미리 좀 해두고 <laughs> 그러면서 저는 이제 시간을 보내려고요. 네.
저한테 해주시는 말 같아요. 엄청 초조했었는데 <laughs> 좀 쉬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유튜버이자 작가이신 알머리 제이슨님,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의 정석현 피비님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